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에스겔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일 절, 이 절, 그리고 사 절, 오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아멘. 계속해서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메시지들이 계속해서 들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제 우리가 본 것에 이어서 연장선상에서 어제는 이제 이스라엘 회복이 영적인 회복이고 신앙의 회복이고 하나님과의 회복이라 그랬잖아요. 그것에 겉으로 드러나는 장면이 이제 성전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전의 크기, 그 성전의 위용, 동서남북으로 둘러친 담이며 각종 방들의 위치들을 보여주셨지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은 이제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동쪽에서 동문을 향해서부터 들어온 하나님의 영광이 마치 해가 창문을 통하여서 방 안을 가득 비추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그 회복된 성전 안에 충만하게 되었다, 가득 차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징적으로 동쪽 그리고 동문, 이 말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마치 동쪽에서 이렇게 해가 떠오르는 것처럼 항상 그곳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하나님께서 늘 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는 그러한 방향입니다. 이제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의 영광이 빛으로 가득 차게 되었고 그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그러니까 나이아가라 폭포나 빅토리아 폭포처럼 큰 물소리처럼 하나님의 영광과 그 빛이 그 성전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말은 진정한 회복은 건물의 회복, 성전의 회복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비로소 임재하셔야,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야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떠났고요. 하나님도 상징적으로 그들에게서 떠나셨다 말씀하셨어요. 성전에서 떠나셨던, 성전을 비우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 그 영광의 빛으로 성전에 가득 차게 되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말은 어떤 형식적이고 외형적이고 건물만 있다고 해서 그것이 성전이 아니라는 뜻일 것입니다. 그 성전을 무엇으로 채우고 있는가? 혹 인간의 욕심이나 정욕이나 어떤 권위적이거나 또는 위선적이고 형식적인 껍데기 같은 신앙만 남아있다면 도무지 그것은 성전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거의 반강제적으로 주일 예배를 성전에 와서 지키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참 상실감과 아픔이 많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드디어 내일 성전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많이 생각해보고 깊이도 성찰해 보았습니다. 내 신앙과 내 삶의 모습은 어떠했는지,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으로 내 신앙을 채우고 살았는지를 반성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그저 그 성전은 껍데기에 불과하고 건물, 빌딩에 불과합니다. 혹시 우리의 신앙의 그런 모습은 아니었는지 그동안 깊이 이제 반성도 하고 성찰도 했다면 내일 우리가 다시 회복하는 이 예배가 정말 오늘 에스겔에게 보여준 환상처럼 우리 예배 자리에 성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게 되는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기대감으로 소망함으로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내일 예배 다 오시기 바래요. 그래서 우리 성전 안에 가득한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 모두 함께 충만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